자, 1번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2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우리 명사 꾸며주기 이론에서 또 두 번째, 2에서 또 2예요. 자, 명사는요, 우리가 제가 뒤에서 꾸며줄 수 있다고 제가 앞에서 공개 강의 때 막 입에 거품 물고서 많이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런데 사실은요, 뒤에서만 꾸며주는 건 아니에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은 형용사라고 그러는데 형용사가 앞에서 올 때도 있고요, 뒤에서 올 때도 있어요. 자, 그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래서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기, 뒤에서 꾸며주기 두 가지가 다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강조했던 건 이걸 많이 강조했지. 왜? 우리말이랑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뭐야? 형용사가 명사 앞에 나와서 그 뒤에 나온 명사를 꾸며주는 건 우리말이랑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요. 예쁜 여자. 제가 장가 가기 전까지는 계속 나 이렇게 나갈 거야. <laughs> 여러분은 뭐 여러분이 강의하시면은 뭐 멋있는 남자, 뭐 장동건 같은 남자 이렇게 하시라고. <laughs> 예쁜 여자 보면 예쁜이란 말이 형용사죠. 그 다음에 여자란 말이 명사야. 그러니까 이때는 명사 앞에서 얘를 꾸며준 거지. 이거 우리말에는 똑같다고. 그래서 명사 앞에서 꾸며주기라는 표현은 우리가 사실은 우리말이랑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머리 아플 이유가 하나도 없어. 아주 예쁜 여자. 아주 예쁜 여자. 그럼 어떻게 돼요? Very pretty woman. 똑같아. 그래서 한마디로 이렇게 잡힐 때는 우리말이랑 어순이 똑같다 그랬다고. 딱 봤는데 그건 여자가 아니라 아주 예쁜 여자야. 그러면 그건 한마디로 예쁜, 아주 예쁜 여자니까 그걸 나누기 싫어요. 여잔데 예뻐. 나누기 싫어. 그냥 걔는 딱 두 말 할 필요 없이, 두 말 할 필요 없이 예쁜 여자면 very pretty woman 하고서 영어에서도 똑같이 어순이 나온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의 지금 명사 앞에서 꾸며주기고요. 그 다음에 명사 뒤에서 꾸며주긴 뒤에서 또 공부할 텐데 지금 여기서는요. 명사보다 그 앞에서 뒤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 여기에서 제가 이런 어떤 하나의 공식 같은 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 중요하죠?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거 외우라고 제가 얘기할까? 안 하겠지. 그죠? 외우는 거 아니라고. 그런데 선생님 뭐예요 이게? 한정사, 부사, 부사, 형용사, 명사 이게 뭐예요? 이거는 여러 가지 우리 실제 말을 여러분들한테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용어를 쓴 거고 이 내용이 뭔지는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우리말이랑 왜? 우리말이랑 아주 똑같기 때문에. 자, 저기서 하나 알아주실 게 한정사예요. 한정사는 좀 이따 보고 이거를 제외하고 뒤에는요 우리말이랑 완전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 이해해 두시면 예를 들어서 매우 드물게 예쁜, 난 계속 예쁜 여자로 갈 거야. 여자! 우리말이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매우가 뭐예요? 부사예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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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드물게, 이것도 어떻게 어떻게 드물게, 이것도 부사지. 둘 다 부사야. 그 다음에 예쁜 형용사지. 그 다음에 여자. 그럼 우리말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부사, 부사, 형용사, 명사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아, 그렇지. 우리말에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길게 막 꾸며주려 그러면 이렇게 길어질 수 있지. 외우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맞죠? 우리말이랑 똑같은 어순이라고. 됐죠? 그래서 이 순서는 사실 우리말처럼 완전히 똑같이 하시면 돼요. 우리말처럼 그냥 똑같이 하면 돼. 예를 들어서 아주 비싼 옷, 그럼 뭐예요? 아주 부사. 그렇죠? 그 다음에 비싼. 비싼이 뭐예요? Expensive. 옷 뭐예요? Clothes. 그죠? 그래서 그대로 가는 거야. 부사, 형용사, 명사 이렇게 가요. 오케이? 자, 그렇게 보시는데 여기서요. 제가 이 아마 교재를 사신 분들은 교재 안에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설명이 더 추가가 돼 있을 텐데요. 이 부사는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거 빼고 이렇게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그 다음에 얘도 싹 빼버리고 형용사, 명사 올 수도 있죠. 우리말이랑 똑같으니까 별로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아주 예쁜 여자 해도 되지만 앞에 아주 빼버리고 그냥 예쁜 여자 해도 되잖아. 부사 빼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말이랑 똑같은 거니까 매우 드물게 예쁜 여자지만 이거 빼버리고 그냥 드물게 예쁜 여자 해도 되잖아. 이거 없을 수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드물게까지 빼버리고 그냥 예쁜 여자 해도 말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있어도 좋고 뭐 없어도 좋고 뭐 예, 그죠? 네. 그 다음에 형용사도 없어도 돼. 그냥 뭐 여자 이것도 말이 되지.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순서대로 추가 가능하다 또는 뭐 빼도 되고, 자, 이런 것도 우리말이랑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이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굳이 힘들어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일단 보시면 요거 이 네 개의 표현을 한번 보세요. The question, the asked question, the frequently asked question, the most frequently asked question. 아, 뭐 이상하지, 그죠? 근데 이게 이거라고. 자, 봅시다. 여기에서요, 지금 the가 다 나와 있는데 이 the가 바로 뭘까? 바로 한정사예요. 그래서 한정사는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하고, 한정사는 일단 먼저 와야 돼. the가 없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보니까 question 왔으니까 뭐 온 거예요? 그냥 명사만 온 거지. 이거 다 안 쓴 거예요. The question. 그죠? 한정사 플러스 명사로 간 거야. 됐나요? 그 다음에 the asked question 뭐예요, 이거? 이거는 저 뭐야? 그 질문이 되겠고, 이거는 the asked question은 뭐예요? 한정사 뒤에 asked는 뭐야? 형용사만 온 거지. 이건 안 온 거야. 그렇죠? The asked question. Asked는 ask라는 동사를 갖고 pp형으로 변환시킨 형용사자. 그래서 the asked question. 그래서 우리말로는 어떻게 돼요? 그 물어진 질문. 그 질문되어진 question. 뭐 이런 식으로 우리말이랑 어순이 똑같죠. 생각의 순서 똑같아요.
그 다음에 the 한정사 다음에요. frequently ly 붙었으니까 얘는 뭐겠어? 부사지. The frequently asked는 뭐예요? 이건 형용사. 그 다음에 question. 이렇게 가면 한정사 the, the. 그 다음에 요건 없고요. frequently asked question. 이렇게 해서 또 이런 문장으로 나올 수 있다고. 지금 뭐 안 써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 얘기 하는 거라고. 그러면 이것도 우리말로 어순이 과연 똑같으냐? 그렇죠. 그 자주죠. 빈번하게 물어지는, 그죠? 질문되는 question. 이렇게 가요. 그 빈번하게 물어지는 question. 이렇게 간다고. 우리말은 똑같죠? 그대로 쓰면 되는 거야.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he 다음에요. 이번에 없던 게 뭐가 추가했어? most야. most는 무슨 뜻이야? 가장, 가장이란 말은 뭐겠어? 부사죠, 부사. 이 다 들어간 거야, 이거. 아시겠죠? 다 늘어가는 거 아시겠죠? 이거 없는 경우, 이거 둘 다 없는 경우, 이거 셋 다 없는 경우 다 쭉, 그죠? 늘어가는 거라고. 이거는 그 가장 자주 빈번하게 질문되는 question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죠? 우리말이랑 똑같다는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어떠한 틀, 한정사 뒤에 부사 나오고 부사, 형용사, 명사 이렇게 나오는 거는 사실상 우리말이랑 똑같고요. 이게 가장 긴 거죠. 앞에서 꾸며줄 때는 이거보다 더 길 수는 없어요. 그렇지? 이 정도만 해도 아주 길거든. 그래서 앞에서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거는 우리말이랑 똑같고, 그렇죠? 이 정도의 어떠한 틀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돼요. 부담은 없는 거야. 우리말이랑 똑같으니까 우리말처럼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단어만 외워서 쓰면 돼. 빈번하게가 뭐지? 그랬을 때 frequently라고 나오면 그냥 그걸 쓰면 된다고. 됐습니까? 이런 건 외우는 거 아니라고, 그죠? 편안하게 그냥 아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보시고 이 한정사라는 거는요. 한정사라는 거는 뭐냐면 이 한정사가 사실은 정확한 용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남들이 그냥 그러더라고. 근데 얘는 뭐냐면 얘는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이걸 보면 아, 이제 앞으로 명사가 나오겠구나 라는 거를 눈치채게 해주는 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한정사에는 뭐가 있느냐면 대표적으로 a가 있어요. a를 딱 보면 뒤에는 뭐가 있을 것이라 알아요, 우리는? 아, 그렇지. 명사가 무조건 나오겠죠. 그래서 뭐 boy가 올 수 있다. 그러면 a 다음에 boy하고 사이에는 뭐 당연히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very tall boy 또는 a tall boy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즉 명사임을 표시해주는 이런 관사 이런 것들, 이런 거 다 한정사예요. 그 다음에 뭐 당연히 the도 지금 그냥 포함이 돼 있죠. 그 다음에 some 같은 거. some 딱 그러면 뒤에 무조건 명사 오잖아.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한정사인데 제가 영어의 비밀에다가 이 한정사를 조금 더 정리해가지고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거기서 좀 여러 가지 한정사들에서 공부를 좀 하시고요. 지금은 간단하게 있잖아. 요 한정사는 뭐냐면 명사 앞에 그거 한정사를 딱 써놓으면 말이 될 때 요걸 한정사라 그러는 거야.
A boy 란 말이 있잖아. 그럼 a가 한정사야. The boy 말 되잖아. 그럼 the가 한정사라고. Some boy 두 개만으로 말 되죠? 그럼 some 한정사야. 그 밖에도 뭐가 있을까? Many boys. Many boys. Boys라는 말 명사잖아. 명사 앞에 many 와서 말이 되죠? 그럼 얘도 한정사야. 엄청 많겠지. One boy, two boys, one 뭐예요? 이게 한정사라고. 그죠? 그 two boys, two도 한정사고. 그래서 명사를 쓸 때는 앞에 항상 항상 한정사가 있어야 된다고. 그죠? 여기가 복수가 아닌 다음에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그냥 한정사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엄청 많아요. 뭐 a lot of students, a lot of, 그죠? 많은 학생들 할 때 a lot of도 한정사예요. 그죠? 또 뭐가 있을까? This girl, this girl, 요 소녀 할 때 this도 한정사야. This girl 말이 되잖아. 그럼 this 한정사야. That girl 마찬가지겠죠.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 한정사를 한다라고 보시고 그것들을 좀 정리를 하는 거는 우리가 영어의 비밀에서 나중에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우리 두 번째 내용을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에서 특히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거 그냥 딱 정리하면 뭐다? 우리말이랑 똑같으니까 별로 신경 쓰지 말자. 됐나요? 자, 진짜 중요한 건 요거죠. 명사 앞에서 꾸며주기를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또 명사 뒤에 꾸며주기에 대해서 또 설명드릴 거예요. 물론 우리 지난 시간에 공개 강의로 이걸 미친 듯이 제가 얘기를 했지만 여기서 조금 더 한 번 더 추가로 설명할 테니까 그때 이해가 잘 안 되셨던 분은 여기서 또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했어요. 이건 우리말 똑같다. 그 다음에 이제 명사보다 그 뒤에서 꾸며주는 방법, 뒤에서 수식하는 방법, 그거를 여러분한테 설명드릴 텐데 제가 지금 이상한 말도 많이 써놨지, 그죠? 자, 요걸 봅시다. Mission Impossible. 앞에서 설명했었지. Mission Impossible. 자, 이거는 임무 불가능한 이렇게 해석하지 않죠. 뭐라고 해야 돼? 불가능한 임무 한다고. 즉 뭐냐면 명사가 앞에 나오고 뒤에서 얘를 꾸며주는 경우죠. 됐나요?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을 impossible mission이라고 안 하고 impossible mission이라고 안 하고 mission impossible이라 했을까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어요. 뭐라고 했었지? 기억을 되새기면 impossible mission은 불가능한 임무란 뜻으로요. 우리말이랑 어순이 똑같다, 안 똑같다? 똑같죠. 이거는 불가능한 임무. 자, 미국 애들은 한마디로 표현하고 싶어 하는데 그러려면 이 둘 중에서 한마디로는 미션을 얘기를 먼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두 단어로 그냥 둔 거야. 그리고 이 두 단어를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잡아서 한마디로 본 거죠. 왜 이렇다 그랬죠? 왜 도대체 이 부분은 우리말이랑 어순이 똑같을까?
뭐라 그랬어요, 제가? 자, 그렇죠. 이거는 한마디로 그냥 우리한테도 불가능한 임무고 걔네한테도 불가능한 임무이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 이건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미션이고 또 두 마디로 impossible로 보지 않겠다는 얘기야. 이건 그냥 한마디로 impossible mission이야. 이거는 누가 하더라도 불가능한 임무야. 언제 하더라도 불가능한 임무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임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임무라고. 아시겠습니까? 그럴 거는 우리가 봐도 아, 이건 영 아니네. 그럼 불가능한 임무라고 얘기하는 거고, 미국 사람도 아, 이거는 그냥 무조건 안 되는 불가능한 임무야. 한마디로 불가능한 임무야. 두 말할 필요 없이 무조건 불가능한 임무야. 이런 의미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한마디로 잡았다. 나누지 않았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이거는요? 이거 왜 나눴어? 그렇죠. 이거는 나눌 수 있더라 하는 얘기야. 한마디로 불가능한 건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한마디로는 미션이야. 임무긴 임무야. 그런데 그 임무가 불가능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은 불가능한 임무야. 요걸 제가 얘기를 해드렸죠. 지금은 불가능한 임무야. 그러면 mission impossible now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영어에서. 그러면 한마디로 지금은 불가능한 임무란 얘기는 뭐예요? 내일은 할 수 있으니까 내일 주세요. 이럴 수 있잖아. 그러면 내일은 되고 오늘은 안 되는 임무를 딱 한마디로 그냥 두 말할 필요 없이 이건 안 돼! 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랬지, 그죠? 내일은 되잖아. 그러니까 걔는 본성적으로 원래 딱 한마디로 근본적으로 불가능한 애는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그때는 impossible mission이라고 안 한다고. 그래서 명사를 먼저 쓰고 형용사가 뒤에 오는 경우가 생겨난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런데요. 우리 이제 요 이름에서도 하나 더 보고 또 다른 얘기를 합시다. 이거 제 이름이에요. 기범박인데 이상하죠? 우리는 박기범 그러잖아. 근데 왜 똑같이 이름 요건데도 왜 우리는 박기범 그러는데 걔네는 기범박이라고 하느냐? 이건 마찬가지로. 오케이? 제 이름이 박기범이지. 그러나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굳이 나누려면. 나눌 수 있지. 성과 이름으로 나누잖아. 그럼 나는 박이야, 기범이야? 내가 박이야, 기범이야? 난 기범이지. 두 마디로 하면 박씨 집안의 기범이고 옆집에 있는 김기범이는 김씨 집안의 기범이고, 그러나 걔도 한마디로 하면 기범이야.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름부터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공식 때문에. Who are you? 그랬을 때는 기범하란 말이야. 팍 그러지 말고. 이해되나요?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하겠어? 아무래도 우리는 기범이보다는 박을 더 중시하는 문화였겠지. 추론하는 거지, 그죠? 그렇잖아. 동양 문화라는 게. 그 이거 보세요. 동양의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에선 성을 먼저 써요. 중국어도 성이 먼저 오잖아. 곽부성, 곽씨잖아, 걔.
아시겠습니까? 어? 자, 그래서 기범박이라는 우리가 영어 이름을 쓸 때도 우리가 한마디로 공식이 영어에서 적용이 되고 있구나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이거. 이거 우주에서 나만 하는 얘기라고 제가 이해하잖아. 그렇죠? 자, 이해되셨나요? 나는 기범이지 박이 아니야, 한마디로 하면. 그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그냥 박기범을 그냥 그 가족과 나를 떼놓을 수 없다라고 보는 거여서 그냥 박기범이라고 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런 내용인데 여기는 좀 이상한 말들이었어요. Veritas lux mea란 말. 그 다음에 femme fatale. 그 다음에 The Fleet Invincible. 그 다음에 O Sole Mio. 아, 이게 O가 H가 없어. <laughs> 이거 이태리어에는 H가 없는데 제가 영어식으로 썼네요. 이거는 라틴어고요, 프랑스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The Fleet Influence 영어지만 사실은 뭐 스페인 그 무적함대를 나타낸 말이고, O Sole Mio는 이태리어예요. 공통적으로 여기에 나오는 한마디로 공식을 한번 살펴봅시다. 명사를 꾸며줄 때 우리말과 다르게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 보시면 Veritas lux mea, 이것도 저 앞에서 한번 설명했었어요. Veritas는 뭐야? 진리야. 그래서 진리 있고 비동사 없어요. 비동사는 뜻이 없다 말이야. 없어도 되는 말이니까 영어의 비동사는 뜻이 없는 거지. 진리 있고 뭐란 얘기예요? Lux mea가 뭐라 그랬지? 나의 빛이라 그랬어요. 그럼 빛이 lux지? Mea는 나의지. 이거 봐. 영어에서는 my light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뭐가 있어요? The light of mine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것, 그죠? 그러나 라틴어는 영어보다 더 위야. 철저하게 뭐야? 형용사가 뒤에 간다. My light이라고 안 하고 어떻게 해? Light of mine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거를 lux mea라고 한 거라고. 즉 나의라는 말이 light를 꾸며줄 때 어떻게 한다? 뒤에서 꾸며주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오케이? 이게 영어를 비롯한 서구 유럽 언어의 특징이에요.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라틴어에서부터 비롯이 된 거라고. 되셨나요? 이거는 나의 빛이야. 뒤에서 수식해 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뒤에서 꾸며주는, 뒤에서 꾸며주는. 그죠? 명사 뒤에서. 되셨죠? 그 영어는 여기서 조금 더, 아, 그래. 나의 빛 그러면 그 the light of mine. 아우, 말이 좀 길어. 그냥 딱 한마디로는 뭐라 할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나의 빛 하자. 그래서 my light라고도 쓰는 거야. 오케이? 현대로 가까워질수록 간편하게 그냥 한마디로 하고 싶어서 my light로 쓰는 거예요. 독일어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Light of mine 이거를 my light로도 쓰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이것만 쓰는 반면에 걔네들은 두 개를 구분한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고 불어에도 femme fatale이라고 여러분 봐. Femme fatale, 그죠? 이 femme이에요. Femme이 뭐야? 여자지. 어떤 여자야? Fatal한 여자야.
Fatal이 뭐야? 치명적인 거지. 그래서 치명적인 여자도요. 여자, 어떤 여자? 치명적인. 이렇게 불어도 형용사가 뒤에 온다고. 그렇죠? 원래 유럽어족은 형용사가 원래 뒤에 쓰는 게 원칙이라고 제가 얘기했잖아. 그거를 한마디로 그냥 표현하려 그러면 그냥 앞으로 가서 fatal woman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원칙은 뭐다? woman fatal이 원칙이다. 제가 그 얘기를 계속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우리말이랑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죠. 자, 그 부분을 여러분 챙겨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the fleet invincible 이란 말도 여러분 invincible이란 말이요, 뭐냐면 무적이란 뜻이야. In은 not possible, 그죠? 그래서 invincible, vince란 말이 승리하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길 수 없는 군대야. 그죠? 함대. 그래서 스페인의 무적 함대 아시죠? 그것도 the invincible fleet 이러지 않고 the fleet invincible 이렇게 한다. 왜? 그는 원래 걔네는 형용사를 뒤에 붙이는 게 더 원칙이니까. 오케이? 자, 그것도 확인하시고요. O sole mio는 뭐야 이거? 이거 이태리어야. 이태리어. 이태리어에도요. O sole mio가 무슨 뜻이에요? 오 나의 태양이야. 그럼 sole가 뭐겠어? 태양이겠지. Mio는 나의지. Mio, mea. Sola, sole. 뭐, 그죠? 이것도 나의라는 말이 뒤에서 와서 앞에 있는 명사인 sole를 꾸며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명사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것은 거의 대부분의 유럽 어족에 다 발견이 되는 현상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우리말과 영어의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들의 사고방식을 이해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되겠죠. 되셨나요? 자, 그렇게 해서 2번까지 설명했는데 조금 더 다음 파일에서요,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